네.
이번 캠프는 기간은 얼마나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 2차에 나눠서 하고요. 1차는 이제 12월에 약 한 3주, 그 다음에 2월 달에 시작하는 3주, 1, 2차로 나눠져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학생 수는 몇 명 정도 오게 되나요?
학생 수는 이제 1차에 한 50명, 2차에 50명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여름에 캠프가 어마어마하게 빨리 마감이 되고 심지어는 대기하는 학생까지 있었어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저희한테도 문의가 온 학생들이 혹시 취소가 언제 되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아마 이번에는 오히려 여름 캠프보다 더 사실은 학생 수도 늘어났고 프로그램도 더 좋아지고 풍성해진 것 같아가지고 좀 빨리 해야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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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죠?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나이가, 우리 어머님들이 이제 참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보통 나이대가 어느 정도의 학생들이 가장 많이 와서 캠프를 참여를 하나요?
네. 보통 초등학교 3학년부터 중3까지인데요. 고1 학생들도 있었고요.
간혹, 네.
네, 초등학교 2학년 어린 친구들 문의도 많았어요. 그래서 아이가 보통은 초3부터인데 아이가 혼자 자고 먹을 수 있느냐 제가 질문하거든요. 보통 나이대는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요즘 사실 코로나 시기이기도 하고 해외에 나가기는 아직까지는 너무 불안한 어머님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동안 국내에서도 이런 모이는 활동을 못 했었는데 이제 제주도는 우리가 너무나도 좋은 환경에서 정말 해외 못지않는 환경이니까 정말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캠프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아직은 불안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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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네.
이제 들어와서 이제 애들이 참여할 때 어머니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우리 애는 영어를 여기에 참가해야 될 정도로 좀 수준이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런 학생들도 참가를 할 수가 있는 건지, 네, 그런 학생들하고 또 어느 정도 레벨에 맞게끔 이제 구성이 되어지잖아요.
그럼요. 네. 네. 네.
혹시 학생들이 캠프에 참가해서 어떤 식으로 레벨이 나누어지고 어떻게 구성이 돼서 관리가 되는지 그런 것도 설명을 좀 해주시면요.
네. 일단 학생들이 이제 입소가 되면은 이제 필답으로 테스트를 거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과 인터뷰를 통해서 오랄 테스트로 해서 레벨별로 나눠지고 한 반의 정원이 8명에서 12명 사이 이렇게 될 겁니다.
네.
네.
그러면은 그 학생에 맞는 레벨에 맞게끔 되기 때문에 그 학생의 어떤 레벨인지 걱정하실 필요 없고, 네, 가서 충분히 배우고, 네.
그럼요. 네. 반평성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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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평성이 되더라도 선생님들은 이제 네 분이 이제 그 과목마다 틀려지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성 있게 배우게 됩니다.
어머님이 예를 들어서 같이 생활을 한다거나 혹시 그런 부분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생활하는 거는 문의가 몇 번 있으셨는데요.
네.
부모님이랑 같이 있으면 그 아이는 엄마랑 같이 있고, 또 어린 친구들인 경우에는 다른 부모님 있는데 엄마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는 한은 아이가 독립적으로 생활하는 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지만 뭐 특별한 아이의 신체적인 상황이 있다거나 그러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